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세계 정복해야 살아남는다고 전쟁 일으키는 로마 지도자 속에 사탄의 역사. 나라는 속국인데 자리 차지하며 출세했다고 생각하는 지도자들, 귀신에게 시달리며 질병으로 죽어가는 가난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김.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습니다. 어, 우리 사순절 기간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긍휼이란 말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을 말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하고 의논하지 않으시고 어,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창세전에 영세전에 계획하신 그 계획을 하나님은 어, 변함없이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칫 잘못하면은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내가 뭘 노력해서 되는 줄 알고 자칫 잘못하면 율법에 빠질, 율법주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율법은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율법주의가 되면은 나도 지킬 수 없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지킬 수 없는 것을 막 자꾸 강요하게 됩니다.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나도 안 되고 남도 안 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어, 율법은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니까요. 율법에 맞추어 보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나는 도저히 불가능하구나. 이걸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율법의 요구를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그 사랑과 긍휼과 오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자꾸 봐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다. 방주 안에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제는 옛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마라. 이제는 그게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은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에, 세계를 정복해야 살아남는다고 전쟁을 일으키는 로마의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강대국들이 약소국들을 치고 들어가서 전쟁을 일으키고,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해가지고 참 설마 설마 했는데 그게 현실이 됐잖아요.
이게 참 아, 이렇게 전 세계가 막 이렇게 유엔도 있고 뭐 이렇게 유럽 연합도 있고 다 있는데도 이게 그냥 그냥 가만 눈 뜨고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이거는 학살이잖아요. 학살. 살인을 넘어서는 학살이에요. 큰 범죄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참 이런 우리 인간의 그 죄악된 모습을 낱낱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저것이 이제 전화위복이 될 수 있도록, 아, 성경은 항상 그렇잖아요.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고 항상 전화위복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있는 참복음 가진 사람들이, 이 복음 받은 사람들이 한 이천 명이 됩니다. 그 복음, 참복음 가진 저들이 이번 기회에 우크라이나를 복음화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또 유럽으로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잖아요. 성경에 흩어진 자들이 나오잖아요. 복음을 가지고 흩어진 자들이, 그들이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의 영향을 입히고, 아, 복음으로 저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열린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안 그래도 지금 전 세계에 러시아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전 세계 어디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 러시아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스라엘에도 들어갔잖아요. 이스라엘, 러시아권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거기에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복음을 안 받잖아요, 아직도. 그런데 러시아에 있는 유대인들, 러시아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유대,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거기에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정말 그들이 이제 복음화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에 있는 참복음이 그 복음이 없는 유럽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동유럽 쭉 좀 계속 피난민들이 그쪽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이것이 어떤 면에서 좋은 복음 전도의 길이 되고 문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정말 나라는 속국인데 자리 차지하며 출세했다고 생각하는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뭐 대제사장들, 사두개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죠.
예, 그래서 로마의 속국이 되어 있는데 그, 그걸 이용해 가지고 아, 세리, 세리장들, 아, 뭐 세금을 얼마 거둬 가지고 아, 얼마는 로마에 내고 그 외에 그것은 자기가 이제는 먹는 그런 자리를 차지하고 많은 사람들 오히려 괴롭히는 그 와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막 책망하는 거예요. 왜냐? 안 그래도 지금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더 괴롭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에게 시달리며 질병으로 죽어가는 그 가난한 사람들, 어, 그래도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치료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받기 위해서 그들이 전 각동 각처에서 이렇게 예수님께로 나와왔잖아요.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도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으려고 사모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빈들에까지 따라왔잖아요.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는 것을 알고 불치병자들이 병원에 가도 치료가 됩니까? 의사를 만난다고 치료가 됩니까? 귀신 들린 사람들이 어디 가서 치료, 구원을 받겠어요? 불치병자들이 어디 가서 소망이 있습니까? 그런데 유일한 소망, 예수님 만나면 죽은 자도 살아나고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중풍병이 문둥병이 치료가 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아, 구약에 오시리라 오시리라 했던 그분이 오셨구나. 메시아가 오셨구나. 그리스도가 오셨구나. 그래서 그분을 사모하여 만나기 위해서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나는 낫겠다. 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중풍병자는 남의 지붕을 뜯어서라도 나는 천국을 침노해야 되겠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이렇게 사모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치료받고 이 빈들에까지 따라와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고 사모했던 사람들, 우리 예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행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우리 주님의 마음, 우리 주님의 마음, 이 마음을 품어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은 상대방 눈높이를 맞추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체로 우리에게 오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만나겠어요? 주님 앞에 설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죠. 그래서 우리 사람의 모양으로, 우리 죄인의 모습으로 눈높이를 낮추어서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행체를 가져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런 자세, 우리 사역자의 자세, 전도자의 자세, 직분자의 자세, 중직자의 자세는 항상 상대방 눈높이에 낮추어줘야 됩니다. 내 입장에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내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안 됩니다. 상대방 눈높이에 맞추어줘야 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이렇게 앉아서 어린아이 눈높이에 맞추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듯이 영적으로도 그 사람의 신앙 상태를 진단해서 그 사람 눈높이에 맞추어서 이렇게 복음을 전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게 사랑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사랑을 우리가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 눈높이에 맞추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기다려주고 우리가 섬겨주고 도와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섬겨주셨습니까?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인자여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섬기러 왔다. 우리 이런 마음, 우리 전도자의 자세, 항상 섬기는 자세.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 캠프를 통해서 우리 전도자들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이런 자세, 섬김의 자세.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의 사람들, 그런 자세. 언제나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오늘도 이런 마음으로 전도 현장을 보고 그들을 살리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육신의 피로도 채워주고 영적인 피로도 채워주고 그들의 모든 피로를 우리 예수님께서 빈들의 기적으로 채워주셨다. 오늘도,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마음으로, 이 주님의 심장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심장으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의 심장, 긍휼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정말 그들을 섬기는 자세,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는 자세, 하늘나라에서 바로 이런 사람이 으뜸되는 나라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그릇을 섬김의 그릇으로 만들어 주시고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릇으로 만들어 주셔서 많은 사람을 담을 수 있도록 칠십 제자, 칠십 현장, 칠십 종족, 칠십 나라를 살릴 수 있을 만큼 큰 그릇으로 더 나아가 이삼칠을 살리고 오천 종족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으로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